더우니까 하지 말고, 추우니까 하지 말고, 비 오니까 하지 말고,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만들어 버리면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저는 이제 임장을 갈 때 보편적으로 구축 아파트가 많이 있는 곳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같은 삼십 년 차 주공 아파트라 하더라도 어떤 지역은 뭐 매가가 일억이고 어떤 데는 매가가 십억이 넘어가는 정말 차이가 많은 곳들도 있거든요. 물론 이제 재건축 이슈가 있는 곳도 있고 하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관리가 안 되는 아파트들이 있고, 또 반면에 관리가 더 잘 되고 주변에 인프라나 학군이나 이런 것들도 잘 형성되는 곳들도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분위기를 어, 오감으로 느끼고, 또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뭐 표정이나 연령대나 성별이나 이런 것도 좀 실제로 많이 보고 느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구축 아파트의 임장을 주로 선호하는 편이에요. 초보자들이 임장 갈 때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먼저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그 지역 한 곳을 오래 살았다 하더라도 막상 집, 회사, 학교 뭐 이 정도로 움직이는 경우가 대-, 다반사고, 실제로 그 주변을 많이 둘러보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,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이미 잘 알아 라고 하면은 내가 원래 관심이 있었던 지역 있잖아요. 아, 내가 돈이 좀 있거나 여유 자금이 되면 이 지역에 살고 싶어, 약간 이런 지역이 있을 거예요. 그럼 그런 지역 한번 임장 가보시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내가 사겠다는 마음으로 이 지역을 바라보는 것과 그냥 시간 있으니까 한번 둘러봐야지 라는 마음은 좀 다르거든요. 관심이 가장 있었던 것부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신축 아파트는 사실은 단점이 크게 없습니다. 뭐 하자보수도 잘 되고 입주민들도 굉장히 잘 단합이 돼서 어, 건의사항들도 잘 제출이 되고 하기 때문에 어, 불편한 점이 없고, 다만 인프라 형성이 좀 더디다 이런 것은 있지만 다 해결될 부분이고, 구축 아파트라는 경우에는 단점과 장점을 미리 잘 알아놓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부동산 사장님과 얘기해도 장점은 보통 이야기해주는 반면에 단점은 잘 얘기 안 해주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학교 배정이 어디가 된다든지, 유해시설이 뭐가 있다든지, 뭐 소음과 뭐 누수 같은 게 있다든지, 뭐 이런 것들을 잘 얘기 안 해줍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알고 가면 더 좋겠죠. 제가 임장 가는 이유는 우리가 보통 손품 판다고 이야기 하잖아요. 손품 파는 거는 이제 피씨에 앉아서 지도상으로 지도를 보고 뭐 인구와 입주 물량, 뭐 호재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, 사실은 그것만 가지고는 집을 사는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한 결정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어, 실제로 그 지역에 가서 내가 갖고 있었던 그런 선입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선입견들을 깨트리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과정. 예. 거기는 내 생각은 별로인 것 같은데 막상 가보니까 좋은 경우가 있고, 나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별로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, 그 지역에 대한 이미지와 실제 갔었을 때 느낌을 좀 맞춰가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임장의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기본적으로는 물건을 살 때 임장을 가죠. 내가 정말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서 가는데, 제가 오늘 나온 목적은 사실은 그 지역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그 지역의 변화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기 위해서 온 것도 있거든요. 또 초보자분들에게 어떤 지역을 볼 때 미리미리 그 지역을 모델별로 샘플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학습해 놔야 다른 지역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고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, 뭐 그거 이외에도 물건을 사러 올 때 뭐 인터넷에서만 물건을 보고 살 수는 없으니까 실제 물건을 사기 전에 부동산에 방문해서 물건을 브리핑 받고 뭐 집도 보고 이럴 때도 이제 임장을 하기도 하죠. 크게 두 가지 갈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, 우리가 실제로 현장에 나와보는 거랑 인터넷에서 로드뷰나 아니면은 뭐 요즘에는 뭐 카메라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있어서 집 내부도 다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저는 엄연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은 내가 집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집 밖에 나가서 뭐 물건을 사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역까지 걸어가거나 어 그런 경우도 많은데, 사실은 같은 오 분 거리 역세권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가는 길이 뭐 불편한 경우가 있고 도로도 굉장히 좀 넓고 쾌적한 경우가 있고 하기 때문에 단지 내부, 그 다음에 집 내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인프라까지, 내가 사는 곳 주변으로 반경 오백 미터의 환경을 모두 내가 눈으로 확인하고 걸어보고 경험해야 그게 정말 내가 지불하는 집값의 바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현장에 갔을 때 느껴지는 오감이라고 하잖아요. 뭐 보고 느끼고 뭐 냄새가 나기도 하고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, 그런 것은 사실은 피씨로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집을 사기 전에는 그런 부분을 당연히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현장에 가서 볼 때는 구축 아파트를 주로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구축 아파트의 관리 상태, 어, 아이들이 많이 있는지, 왜냐하면은 집을 구매하는 수요는 자녀가 있는 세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아이들이 많이 있는지, 뭐 영유아가 많이 있는지 이런 걸 좀 많이 보고요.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뭐 상권이 갖춰져 있는지, 또 유해 시설은 없는지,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로 빙의가 돼가지고 아, 여기가 살만한지 그렇지 않은지 좀 많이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그것도 투자자라면, 그 다음에 내가 집을 마련해야 된다면 당연히 견뎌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집값이 뭐 몇 천만 원이 아니고 뭐 몇 억대잖아요. 근데 내가 집을 사는데 뭐 더운 날씨에도 오고, 뭐 비 올 때도 오고, 어, 눈 올 때도 오고, 여러 가지 과정에서 겪어봐야 악조건에서의 단지는 어떤 게 장점이고 어떤 게 단점이다 이런 거를 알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비가 많이 오는 오늘 같은 날에는 구축 아파트에는 뭐 침수 차량도 발생하고 사-, 단지 내에, 그 다음에 누수도 생기고 배수가 잘 안 돼서 되게 물이 고여 있는 단지들도 많거든요. 저는 여러 가지 기후 조건, 환경에서 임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힘든 환경에서 임장을 하면 나중에 좋은 날씨에서는 허-, 임계치를 한번 겪었기 때문에 더 만족하면서 다닐 수 있다고 봅니다. 예.
혼자 하는 임장의 장점은 그냥 내가 보고 싶은 대로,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사실은 이렇게 임장을 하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이잖아요. 직장인이 대부분이니까. 평일 같은 경우에는 많아봤자 두세 시간? 근데 내가 보고 싶은 단지와 뭐 상권은 한두 가지인데, 뭐 한정적인데, 단체로 가면 다수의 의견을 이제 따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레벨이 됐다, 경험이 쌓였다라고 하면은 정말 내가 보고 싶은 단지, 내가 보고 싶은 어떤 포인트 위주로만 볼 수 있죠. 빠르게. 근데 이제 내가 완전 초보자다 라고 하면은 사실 내가 뭘 궁금해 하는지 아직 모르는 단계이기 때문에 다 같이 가서 같이 걸어보고 또 같이 간 동기들끼리 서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요즘 고민이 있는지 또 물어보고 공감도 얻고 약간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오늘 이제 비가 유난히 많이 오는 날인데요. 어, 비가 오면 당연히 뭐 바지도 젖고 옷도 젖고 우산도 쓰고 하니까 불편하긴 합니다. 뭐 되도록이면은 뭐 험난한 날씨를 굳이 겪어가면서 <laughs> 임장을 하려고 하진 않고요. 물론 불편하지만 그로 인해서 또 오랫동안 이제 기억이 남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. 예, 힘든 만큼 다 같이 이렇게 어, 임장했던 기억이 오래 남기도 하고요. 근데 그런 이유 때문에 임장을 하지 말아야지 약간 이런 분들도 꽤 있거든요. 더우니까 하지 말고, 추우니까 하지 말고, 비 오니까 하지 말고, 이렇게 이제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만들어 버리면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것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. 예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초보자에게 해당되는 부분이긴 한데, 어떤 단지를 보거나 중개사무소에 가서 브리핑을 받았을 때 그 물건과 가끔 이제 사랑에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어, 이 물건이 지금 요 금액에 나왔다, 나만 갖고 있는 물건이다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에 아, 이거 반드시 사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사랑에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물론 좀 투자 경험이 있는 분들은 아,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만, 초보자들은 약간 그래서 뭐 계약금을 바로 쏘거나, 근데 이제 계약금을 쏘고 나면은 그 이후에서 이제 보이는 단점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. 객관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추천하는 복장은 뭐 따로는 없고, 다만 러버옷 같은 거, 추울 때는 일교차가 이렇게 나는 경우에는 너무 춥거나 덥거나 하는 경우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가방에 자켓이나 이런 것을 두고 너무 추울 때 좀 갈아입고, 너무 더우면 또 벗고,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여름에는 뭐 선크림이나 더위를 예방할 수 있는 이런 복장이면 좋을 것 같고요. 너무 한여름만 아니면 웬만한 복장으로 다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벗고 이제 입을 수 있으니까.
저는 이제 부동산을 주로 방문하지는 않는데, 왜냐하면 우리가 어디 지방 임장을 가게 되면 그 지방을 둘러볼 수 있는 순수한 시간은 굉장히 짧거든요. 근데 그 지역을 한 번 이상 가기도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보통 부동산에 들리면은 임-, 이제 거기서 브리핑 받으면 최소 삼십 분인데 또 거기 안, 한번 앉아 있으면 좀 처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지역을 두루 걷자, 약간 이런 주의긴 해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사람의 컨디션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부동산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겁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물어보시면 좋겠다는 입장이에요. 뭐 나는 투자자 입장인데 여기 투자하러 왔다. 그래서 혹시 투자할 만한 전세 낀 물건이든 아니면은 뭐 전세를 맞춰서 투자할 물건이든 그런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근데 그로 인해서 만약에 몇 번 사장님이 거부 반응을 보이시거나 어 좀 퉁명스럽게 응대를 한다거나 어 그런 것이 좀 보인다라고 하면은 컨셉을 좀 바꿔서, 초보자들은 약간 말 그대로 초보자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어 이 지역에 전세를 구하러 왔다, 뭐 난 신혼부부인데 신혼집을 찾으러 왔다, 이렇게 하면은 실제 거래를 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사장님이 조금 더 친절하게 <laughs> 해주시기도 하거든요. 뭐 그런 좀 두 가지 버전으로 어 접근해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임장이라는 것은 사실 하면 할수록 계속 느는 것 같아요. 임장을 하면 그 부동산을 이해하는 지식도 늘어나고 또 동시에 운동도 되잖아요. 그래서 임장을 사실은 시간이 될 때마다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우리 투자 동료가 주변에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가족이랑 또는 친구랑 아니면 직장 동료랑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그 동네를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. 뭐 하루 종일 임장을 꼭 하실 필요 없고 일주일에 한 단지, 한 단지, 한 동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볍게 한 오천 보 정도만 걷는다고 해도 운동도 되고 뭐 부동산 실력도 금방 늘 겁니다. 부동산도 공부랑 마찬가지로 왕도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누가 오랫동안 꾸준히 묵묵히 나아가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, 요즘 부동산을 보지 않고 컴퓨터로만 보고 또 누가 찍어줘서 이렇게 그냥 손쉽게 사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요. 사실은 부동산은 어, 꼭 내가 눈으로 한번 보고 내가 직접 내 판단하에 사는 것이 맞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임장도 많이 다니시고 또 관심 있는 물건이 있다라면 꼭 반드시 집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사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